나와봐, 나와봐, 새끼야, 나와, 나와! 나오라고! 아, 여기서 이제 모집을 하는 거야? 아하. 어, 아, 야, 야, 진짜 요즘 초딩들, 야, 이걸로 야명적 코난 가능하겠는데? 어? 여기서 딱 해가지고 이제 둘이서 이제 약간 이제, 어? 공포게임 딱 하다 보면 이제 그냥, 어? <laughs> 어? 어? 아니, 뭔데, 이거는. 아, 칸예 대가리 저거 뭐야, 이거. 상자랑 열쇠로 탈출하라고. 뭐야. 아, 씨발, 야, 야, 너 막아, 야, 이 새끼, 야, 이 새끼가 더 무서워. 아이, 아이, 뭘 치워. 아이, 뭐야, 이거. 아니, 씨야, 이거 뭐야. 아이, 아, 야, 가라고! 칸예, 아, 저 새끼가 진짜 더 무서워. 아, 씨. 아, 씨발, 진짜. 아, 미친놈인가, 저거? 아니, 씨. 뭐 이상한 소리 들리지 않냐? 찾았습니다, 상자를. 열쇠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야? 열쇠가 필요해요. 그래. 예. 에. 야, 살려줘. 아, 이지마 살려줘. 잠깐만. 옷장이 하나밖에 없잖아. 아! 다른 플레이어가 클리어하면 되살아난다고? 얘 혼자 깰 수 있어? 어, 오, 야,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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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오, 야, 야, 야. 오, 왜 이래. 어, 어, 어. 잠깐만, 씨발, 이거 또 오는 거 아니야? 야, 잠깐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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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야, 온다, 온다. 그 새끼 온다. 야, 야, 야. 어, 아, 숨어, 숨어. 씨발, 이거 아니잖아. 잠깐만, 아, 아, 아. 다 어딜 갔어? 야, 다들 어디 갔어? 다들 어디 갔어?
니들끼리 해. 니들끼리 하라고. 아, 가서 금고에 문 열래잖아! 가서 열어! 아, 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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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! 야, 잠깐만! 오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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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 가! 들어가라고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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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간다. 왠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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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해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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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. 야, 야! 아, 씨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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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야 돼, 숨어야 돼. 예, 도망가. 오, 오, 이 새끼 졸라 잘 죽네. 어, 뭐야? 어. 인형 다섯 개를 획득하세요. 인형의 머리를 얻으세요. 어, 뭔 소리야? 아이씨, 깜짝이야, 씨. 어, 인형방 찾았어. 인형방 찾았어.
너도 숨어 빨리! 씨.
호체엄안에 난 지금 서른두 살인데도 무서운데.
어? 인형 찾았다. 인형의 머리를 얻으래. 인형 모가리 어딨냐? 오, 오, 어, 어, 어. 숨어, 숨어, 숨어. 야, 숨어! 너 때문에 나까지 위험하다고 숨으라고, 이 새끼야. 어. 어! 금이 이거였나? 어, 그. 나와, 나와, 새끼야, 나와, 나와! 나오라고! 나와, 나와, 나와. 어. 아니, 숨으라고! 아디다스, 저거 뭐야, 씨. 아디다스 바지, 저. 씨발. 깼어? 씨발, 뭐가 이렇게 길어? 아니, 이걸 초딩들이 어떻게 하냐? 아니, 이 새끼들, 아니, 뭐 심장이 두 개야? 아니, 이걸 어떻게 해? 어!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? 아. 아, 숨어, 숨어, 숨어. 야, 사진까지 불태워야 되나 본데. 야, 내가 불태울게. 숨어, 숨어. 내가 할게. 숨어, 숨어, 숨어. 숨어. 씨발. 일단 목숨이 먼저잖아요. 뭘, 왜 안 하고 숨어야, 어? 일단 살고 봐야지, 씨, 어? 아, 왜 안 가?
어? 어. 뭐야? 깬 건가? 아, 쉽네. 아이, 역시, 아이, 초딩 게임이라 그런지 뭐, 아이, 참. 아, 뭐 공포 게임이라 뭐 별거 없네. 무섭지도 않네, 뭐 이거. 어? 아유, 아이, 뭐야 이거.
엠제이 is here had a blast playing with you. Will invite you.